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셀트리온하고 그 형제들에서 좀 살펴보려고 그래요. 자, 셀트리온이 최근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조건부 품목 허가를 받은 게 있죠. 바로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인데, 최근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변이바이러스의 중화능력 시험 결과를 확인하였습니다. 이 최근 그 중화능력 시험에 따라서 향후 발생할 변이 바이러스에 종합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변이 맞춤형 칵테일 치료제 이 개발에 착수했다고 기사가 떴는데요. 이미 렉키로나가 개발 초기부터 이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이 이제 중요하다고 판단하였고, 또 그에 따라서 이 식약처의 조건부 허가를 받은 렉키로나가 변이 바이러스의 강력한 또 중화능력을 가졌음을 또 확인했고, 주력 공급하는 동시에 이 향후 6개월 내에 임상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셀트리온의 주가는 이 12월 20일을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셀트리온뿐만이 아니라 이 셀트리온 이 전체 형제들이 다 이렇게 심한 조정을 겪고 있죠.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주들이 조정을 거치면서 역시 제약바이오주의 대장주격인 거죠. 셀트리온이 무너지면서 제약바이오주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데, 뉴스도 중요하지만 뉴스보다 이 종목의 추세, 흐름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놓고 차트를 한번 살펴보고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고 대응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셀트리온을 살펴보면 셀트리온의 추세에 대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추세를 확인할 때는 항상 가장 큰 추세인 월봉을 보는 거죠. 이 차트가 보통 기본적으로 월봉, 주봉, 일봉 세 개를 보여주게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큰 흐름인 월봉이 이 주식들의 보통 추세를 말해주고 현 주가의 위치를 말해줘요. 자, 이 주식 현 주가의 위치를 보면 5개월 선을 저번 1월 달에 이탈하지 않았죠. 자, 5개월 선이라는 게 편하게 생각하면 5개월간의 이동 평균값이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5개월 동안 종가를 다 더해서 나누기 5를 하면 그 선으로 그려놓게 되는 게 5개월 선의 이동 평균선인데, 보통 주식이 우상향을 잘 유지할 때 지켜주는 선이 바로 5개월 선이에요. 즉 장기 추세의 조정이 하락이 확정이 되는 이 5개월 선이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데, 또 거꾸로 5개월 선 이탈했다가 그 밑에 10개월 선을 딛고 돌아나가 줄 때가 조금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그때가 언제였냐면 이 5개월 선에 대한 이 변곡점이라는 게 있는데, 이 자리 돌파할 때가 있었어요. 바로 20년도 11월 달입니다. 이 돌파할 때는 이 앞에 있는 강한 거래량 다 돌파한 대량 거래량이 필요한데, 바로 이렇게 12월 달에 이렇게 보시면 이 앞에 있는 이 거래량보다는 조금 더 항상 앞서는, 근데 이 대량 거래가 엄청나게 좀 대량 거래였으면 좋았는데 아주 엄청나게 큰 대량 거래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이 대량 거래 두 방, 두 달 동안 그 대량 거래를 시현함으로써 이렇게 땅 뚫어 주었습니다. 자, 5개월 선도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산 같은 변곡점 변화가 생겨요. 그다음 이 자리를 돌파했다는 얘기는 이 자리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야 조정이 안 들어오는데 떨어지게 되면 조정이 들어오죠. 자, 선을 그으면 이렇게가 돼요. 자, 이때를 바로 20년도 6월 달에도 한번 돌파했었는데 바로 이렇게 9월 달에 깨게 되죠. 9월 달에 깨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조정권이 들어오고, 제가 그때는 유튜브 방송 안 할 때라 아마 그때 방송하면서 셀트리온을 찍었더라면 분명히 5개월 선 이탈했을 때 10개월 선까지 조정이 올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은 유독 셀트리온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가장 근간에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게 바로 셀리버리죠. 자, 셀리버리를 보면 제가 셀리버리 오픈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 당시에 그 20년도 11월 달에 이 5개월 선을 깨게 돼요. 그러면서 그 다음 중요한 자리인 10개월 선을 반드시 지지하고 돌아 나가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딱 지지해주고 돌아 나가면서 상한가 두 봉을 시현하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바이넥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차트가 이렇게 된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동평균선 어떤 기준을 주게 되죠. 자, 단 한 번도 이 10개월선을 깨지 않습니다. 대신에 5개월선을 깼을 때는 지루하게 박스권이 오게 되죠. 20년도 10월 달부터 1월 달까지 10, 11, 12, 1, 4개월을 옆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서 이렇게 10개월선을 딛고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CMO 관련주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셀트리온도 이런 길을 걷게 되는데 바로 20년도 6월 달에 저렇게 상승했다가 4개월간 조정을 거치고 10개월선을 딛고 이제 돌아 나가는 거죠. 이 돌아 나갈 때 추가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5개월선을 잘 지지하고 가야 돼요. 5개월 그 이동 평균선인 거, 즉 5개월 동안 평균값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 주가에. 이 평균값을 잘 지켜오던 주가가 이 자리를 깨면 안 되겠죠. 물론 깨면 그 밑에 10개월선까지 딛고 나갈 수는 있는데 이렇게 되면 너무 조정이 보기 깊어서 손실로 이어질 수 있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중기 추세 조정에 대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중기 추세 하락의 확정은 5주선이 먼저예요. 즉 장기 추세 하락의 확정인 5개월선보다 빠르게 5주선을 이탈하게 되는데 바로 1월 15일이 속한 2주에 이렇게 5주선을 강하게 이탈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황금주선 20주선까지 밀렸죠. 자, 20주선까지 밀렸고 이때 바로 우리나라 지수들이 조정받을 때죠. 자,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셀트리온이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해서 자, 5주선에 올려놨습니다. 5주선을 회복해주지 못하면 안 되는데 5주선 이탈은 말 그대로 중기 조정이 들어오듯이 또 회복은 그만큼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줘요.
저번 주 거래일이 연휴 밑에서 바로 거래일이 3일간밖에 없었죠. 그럼 이렇게 5주선을 다 다행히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5주선을 지켜주는 모습 속에서 이렇게 양봉 하나가 떴어요. 자, 이 주식이 일봉에서 이제 이런 모든 상황, 주식의 상황을 판단하는 가장 큰 흐름이 월봉을 보고 깨야 될 자리 안을 지금의 현 주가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그러면 주봉에서 추세를 확인하고 일봉에서 이제 매수 타임이라는 걸 잡아야 되는데 일봉에서도 깨지지 않아야 될 자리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즉 월봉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일봉에서도 이렇게 5일선, 11선, 21선, 이 황금일선 같은 이동 평균선이라는 게 있죠. 편하게 생각하면 이제 5일선이라는 게 5일간의 이동 평균선인데 이 주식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 이동 평균선도 똑같이 이렇게 상승과 하락의 반복을 보여주는 이 패턴, 즉 후행성이기 때문에 항상 떨어진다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나타나게 되죠. 그렇지만 어떤 지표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렇게 중요하게 깨야 되지 않은 이 변곡점이라는 게 형성이 돼요. 자, 셀트리온은 뉴스와 상관없이 밀리더라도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앞으로는. 그래서 어쨌거나 이제 그 명절 밑에 바로 양봉 하나가 떠서 이렇게 황금일선을 이렇게 회복해 주었기 때문에 최고 좋은 상황은 자, 이렇게 황금일선 회복과 함께 안착해 주면 이 친구가 주봉에서 이렇게 5선이 완벽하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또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자, 셀트리온도 꽤 오랫동안 이제 옆으로 갔어요. 20년도 11월 달에 이제 이렇게 고점 찍은 후에 12월 달에 한 번 더 폭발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두 달간 옆으로 갔기 때문에 세 달간, 지금 세 달째죠. 이제 한 번쯤 모습을 보여줄 때가 됐는데 이 주식이라는 게 항상 명심해야 될 건 어떤 뉴스, 어떤 좋은 이슈에도 꼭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못 올라가면 안 되고요. 깨야 될 자리에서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주식이 이제 한 가지 약간의 좋은 변화가 있는 건 이렇게 황금일선, 21선 밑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진 건 어떤 이유에서건 이렇게 보면 대량 거래가 터졌죠. 앞에 있는 걸 다 잡아먹는 대량 거래가 터진 건 어떤 이유에서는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잡아먹고, 자, 이 친구가 이거를 물량을 잡아먹었는지 월봉에서 높았기 때문에 팔고 나갔는지 우리는 감히 판단을 못하죠. 주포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량을 이 사람들이 이걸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판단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전 저점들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아야지 이게 바로 이 물량에 대한 소화 과정, 즉 이러한 이슈를 알고 이 소화 과정에 있는 거고, 다시 한번 월요일 같은 날, 내일 같은 날 다시 한번 강하게 이렇게 꼬리 달린, 꼬리가 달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쫓아가서 하지만 않으면 돼요. 기다리면 다 살자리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꼬리 달고 거래량 터지고 나면 이 주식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는 그런 지표를 보여주는 거죠. 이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이나 증권을 오래 하신 분들은 이 거래량을 선행성으로 보죠. 그만큼 이 거래량은 중요해요. 즉 거래량이 실렸다 밀려서 떨어져 조정받았다 하더라도 이 친구가 다시 한번 해서 거래량이 실려서 이 매물대 소화 과정이 또 나온다면 이 셀트리온 향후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자, 그런 주식이기도 합니다. 그때 좋은 뉴스와 함께 한번 밀렸는데 비록 식품 그 조건부가 나면서 뉴스와 상관없이 벌써 모든 부분이 반영됐다고 보이는 게 맞고, 다시 한번 새로운 이슈가 있을 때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주식이니까 아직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자, 그런 주식입니다. 자, 다음은 셀트리온의 형제들이죠. 자, 셀트리온 제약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인데, 이 셀트리온 제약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제약 바이오주 섹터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심하게 조정을 받고 있죠. 자, 이렇게 심하게 조정을 받는 와중에 지켜줘야 될 자리, 이런 자리들은 잘 지켜주는 게 중요한데, 자, 월봉에서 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약간 틀리게 지금 5개월선을 살짝 이탈해 놓은 상태죠. 자, 5개월선을 살짝 이탈했다는 얘기는 약간의 지금은 경계감이 있었는 얘기예요. 자, 보시게 되면 2010년도 6월 달에 이렇게 상승했다가 바로 20년도 9월 달에 이탈을 하면서 이렇게 10개월선까지 조정을 받았죠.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이제 아직 이번 달 거래일이 10거래일이 남았지만 5개월선 이탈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10개월선까지 밀릴 수 있는 자, 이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주봉에서 보시면 20주선을 잘 딛고 있죠. 이 친구가 종가상, 그러니까 월봉의 종가는 말 그대로 2월 말이 되는 거죠. 종가상 이 자리를 5개월선 이탈하지 않기 위해선 살짝 꼬리 달고 떨어지는 돌아가는 5개월선에 약간 밑에 있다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선 반드시 다음 주에 주봉의 20주선, 황금주선 위에서 출발해야 돼요. 자, 다음 주 월요일 이제 주봉의 첫 주죠. 첫 봉이 나타나는데 바로 그때 20주선 위에서 출발해 줘야 되죠. 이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다음 주 월요일이 무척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양봉으로 떠서 5주선을 회복해 주어야지만이 이렇게 추세를 잘 유지해서 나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샛별형 도정 생긴 게 그나마 좀 다행인데, 제가 이 영상 한번 찍었었어요. 그래서 이게 다행인데 이 샛별 도지형을 기준으로 이렇게 돌아나가는 모습이 좋은데, 셀트리온처럼 이렇게 이 황금일선 21선 밑에서 꼬리 다는 대량 거래가 터져주면 좋은데 아직 안 터져주고 있죠. 자, 예를 들면 셀트리온은 이렇게 추락하다가 여기서 보면 대량 거래가 빵 터지면서 이렇게 물량 소화 과정 비슷한 게 나왔는데 셀트리온 제약은 아직 안 나오고 있죠. 이거는 이제 5개월선을 깬 위험성도 있고 주봉에서도 추세가 우하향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아주 완벽하게 이런 좋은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샛별도지형을 기준으로 저게 이제 반전, 여기 캔들이 되기도 해요, 가끔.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이 좀 강하게 실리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 그러니까 맞고 한 방에 갈 수는 없을 거예요. 만약에 맞고 한 방에 갈 수도 있지만 신도 모르죠. 그렇지만 이렇게 강한 매립대를 맞고 꼬리 달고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 이 친구는 여기서부터 다시 반등해 나갈 확률이 있고, 이렇게 되지 못하고 만약에 주로 흘러내리면 이렇게 5일선을 타고서 밑으로 흘러내리는 이런 상황이 돼요. 즉 셀트리온 제약은 내일이 엄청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주봉에서 5주선을 얼마나 잘 지키고 20주선을 5선 회복을 해주는지에 따라서 또 신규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해요. 가장 위험한 자리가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합니다. 그만큼 손절에 대한 규칙이 정확히 있어야 되죠.
만약에 이 자리에서 5주선을 회복해주고 이 황금선 안착을 잘 해주면 이런 데 높이 사신 분들보다는 어쩌면 유리한 위치에 있는 거죠. 물론 장기 투자 관점에 사신 분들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주식을 조정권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건데 위험성도 그만큼 있는 거예요. 이만큼 자리가 깨지게 되면 전저점 깨고 내려오면 그만큼 밑으로 줄줄 흘러내리는 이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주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정답이죠. 주식의 정답은 없어요. 꼭 올라가는 걸 100% 맞추는 사람도 없고 내가 추천한 주식은 무조건 올라가는 거야. 그런 사람이 그 말이 안 되죠. <laughs> 그런 주식은 세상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 맞는 거예요. 어디에 사서 어떻게 팔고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정말로 만약에 올라가는 데만 베팅하시려는 분들은 사실은 이건 좀 별의 얘기긴 한데 가끔 장기 투자가 맞아요. 좀 우리나라에서 튼튼한 주식 중에 미래 가치가 좋은 회사들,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좋은 회사들이 현금도 많고 부채가 없는 회사들 가격이 쌀 때 쭉 들고 가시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손실의 불확률이 없고 큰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데 시간을 많이 걸리죠. 보통 3년에서 5년 이렇게 걸립니다. 근데 그런 투자가 아니고 스윙 투자나 단기 투자를 할 때는 철저하게 이 대응을 하는, 깰 자리 깨면 손절하고 또 뚫어줄 자리 못 뚫으면 익절하고 이렇게 해서 대응해서 나가시는 게 또 그 나름 방법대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또 그런 이 기법이기도 해요. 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면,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렇게 월봉에서 보시면 지금 5개선까지 오진 않았지만 5개선을 자꾸 다가오고 있죠. 사실 이 셀트리온 형제들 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제일 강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파워풀하게 두 달간 엄청 올라갔는데 이 2월달, 1월달에 이 12월달에 전고점 맞고 떨어진 거죠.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전고점 맞고 지금 조정 중인 거예요. 이 조정을 받을 때 지켜줄 자리를 잘 지켜줘야 되겠죠. 즉 대세 추세 하락이 되는 5개월선을 잘 지켜줘야 되고요. 주봉에서는 벌써 5선을 깨놓은 상태죠. 제가 5선 깰 때 중기 추세 조정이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1월 12일 5일이 속한 이 주에 딱 깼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무조건 경계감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5선을 깨놓으면 이렇게 이때 20년도 7월달에 5선을 깼을 때 위력이 이래요. 보통 이렇게 조정을 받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5선을 깼을 때 무조건 긴장해야 되는데 5선 깼으니 깨니까 당연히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고, 자, 이제 추세가 전환이 되려면 5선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친구도 5선 회복하고 안착할 때 매수하는 게 좋은데 아직 완벽하게 장악을 못하는 모습이에요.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아직 이제 그 변곡점이 하나가 형성이 됐는데, 이 변곡점이라는 게 이제 주식 가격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이러면서 이 캔들이 이제 이렇게 양봉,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동평균선도 이걸 따라가게 돼요. 이동평균선은 후행성이죠. 그러니까 먼저 가격이 떨어진 다음 나중에 5일간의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선을 그려놓으면 이제 5일 이동평균선이 되는데, 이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주식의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한테 많은 걸 보여줘요. 즉 이게 평평하게 옆으로 간 이 쌍봉, 이 쌍봉에 엄청난 매물대들이 있겠죠. 주식이 누군가 여기 사신 분도 계실 테고 꼭 그 개인이 아니더라도 다른 다양한 형태로다가 이 매물대가 있는 확률이 있죠. 자, 그러고 밑에서 이렇게 꼬리를 달고 받쳤을 때는 또 누군가가 지켜주려는 이런 의지가 강한 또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해석하면 주식이 누군가 강하게 받쳐주는 이런 자리들이 있는데 이걸 깨고 내려왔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안 지켜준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큰 손실로 이어졌으니까 철저하게 대응해야 되고, 그러한 변곡점이 갖다 거는 손이 바로 언제냐면 이 1월 20일 날 형성된 이 자리예요. 5일선이 뚝 떨어졌다 올라갈 때 누군가 받쳐주고 돌려놓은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 자리 밑으로 깨면 안 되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다음 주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바로 이 자리를 이렇게 잘 지켜준 거죠. 다행히 가까스로. 그러면서 이제 한번 급등하면 아마 여기 이 매물대 맞고 꼬리 달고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저런 셀트리온 뉴스와 관련해서 이 친구가 만약에 한번 순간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들이 한 번 더 급등을 하게 된다면 바로 이런 매물대를 맞고 꼬리 달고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다 뚫어놓고 상한가하고 다음날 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니까 우린 그런 것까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못 뚫으면, 매물대 자리를 못 뚫으면 결국 매물대 맞고 떨어지고 이런 꼬리 달고 이렇게 되는 현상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이거 명심하시고 또 이 상황에 맞게 대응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월봉에서 이렇게 밑에서 사서 장기 투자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중간쯤에 스윙 투자로 건든 게 아니고 이 월봉에서 벌써 저가인 35,000원짜리가 고점인 18만원 가까이 찍었는데, 자, 550% 정도 찍은 거죠. 여기서 50만원, 100만원 갈 수도 있어요. 모르니까. 근데 그게 장기 투자 하시는 것보단 장기 투자 이런 자리에서 꾹 사서 들고 있는 게 맞고, 이런 자리는 단기 단타 개념이 맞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철저하게 대응하시는 게 맞고, 정 이런 자리에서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셔도 손실권에서 장기 투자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손실권에서 장기 투자하는 건 장기 투자가 아니고 장부에 남아있는 주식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 손실이 아닌 거죠. 매도하기 전에. 그렇게 되면 시장을 내가 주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시장에 있는 게 아니라 시장에 끌려다니게 되는 그런 형태를 취하게 돼요. 그래서 손절 칠 땐 딱 손절치고, 이번에 상황이 좋아서 장기 투자하실 때 이 자리, 이 주식이 이 자리를 진짜 안 깬다. 단 한 번도 5개월선을 쭉 안 깨고 올라간다. 그때는 장기 투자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가격이 3만원짜리가 18만원이 됐다는 거, 이거는 좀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셀트리온헬스케어 살아봤고요. 셀트리온 저 뉴스로 인해서 좀 잘 올라가서 셀트리온 보유하신 종목 주주분들께서 좀 크게 웃는, 그리고 큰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바람을 속리산개미TV가 한번 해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